솔직히 뭐 동네에 이렇게 또 우리 동네 왔는데 자꾸 뭐 이랬습니까 저랬습니까 저기 경기도 지방 사투리 쓰려고 그러니까 속이 안 편하고 이러네. 그만 저도 그냥 요 밑에 경상도 표준말로 이렇게 써도 되겠습니까? 그게 속 편하겠지? 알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저는 무조건 경상도 표준말로 이야기합니다. 누야 알아먹겠지? 그러고 형님들도 알아먹겠지? 못 알아먹습니까? 알아먹지? 그러면 이제 이렇게 해갖고 속 편하게 이야기합시다. 아따 뭐 이랬습니까 저랬습니까 하려고 그러니까 속 시끄럽고 간이 건지러워서 아이고 뭐 아재 뭐 이런 걸 또 한 번만 더 해라고 야. 야, 그러면 리바이벌 해라고. 야, 근데 또 이걸 또 한 개 집어주고 또 해라 보니까 또 어쩔 수 없이 또 하기는 해야 되고. 야, 보통 보면 노래 한 곡 했는데 그 다음 걸 그대로 또 부르자니. 아우, 그래도 아재 고맙습니다. 야, 그래도 아재는 또 빨간 또 메이크 입었네요. 야, 우리 아재가 이렇게 저 또 메이크를 입으면 아이더 이렇게 메이크가 되는데 우리 각설이가 저런 걸 딱 입으면 아니다 이리 돼 보고. 그리고 또 형님 누나들이 또 네팔, 니팔 이런 거 입으면 우리는 또 왼팔 이렇게 돼버리고, 딱 이러니까. 자, 그러면 우리 저 또 아이다 형님이 또 아이고 했던 노래를 또 다시 한번 또 반복하기는 또 처음인데 그래도 또 한 개 주시니까 우리 형님 아래 올해 환갑 안 됐지요? 딱 꼬라지 보니까 이제 한 59 정도 됩니까? 한 내년에 환갑이지야. 그러면 뭐 내년에 뭐 환갑을 한 10년 후에 댁으로 청춘을 내가 형님 다시 한번 돌려드릴게. 자, 그러면 우리 저쪽에 형님 내년에 58살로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청춘을 다시 한번 더 돌려드리겠습니다. 차렷 싸가지 있게 형님한테 경례. 그리고 박수 치시는 형님 누나한테 싸가지 있게 경례. 아싸 아싸 아하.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이 다오 그리 내 인생의 애원이라 한다. 못다한 그 사랑도 태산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아싸! 자, 우리 형님 누나들, 나이는 숫자에 불과할 뿐입니다. 내가 이 나이 먹도록 내가 뭘 했노 이런 것보다는 지금 마음이 중요한 거니까 즐겁게 사시기 바랍니다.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이 다오 흘린 내 인생의 애원이라 한다. 지나간 그 옛날이 어제 같은데 가는 세월 막힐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어디 가느냐. 차렷 싸가지 있게 경례. 이야, 고맙습니다. 야, 똥개도 저희 집에서는 50% 묶어 들어간다 그동안. 야, 고향에 이렇게 내려오니까 우리 또 형님 누나들 아이고 뭐 아재 뭘 또 주고 이랍니까?
한 번 더.
한 번. 야, 아재는 뭐 그 청춘을 돌리다 하고 꽃빛입니까? 야, 노래를 갖다 또 주면서 또 똑같은 노래를 또 시키고 이러면 아, 아니면 그냥 이제 안 줄 끼지.
잔말이 많으면 안 돼.
아, 잔말이 많으면 안 돼. 야, 청춘을 돌려라. 또 가자. 또 돌려야 되겠다. 자, 이제 신나게 디스코 해가지고. 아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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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리 또 아재 또 나오네. 아싸! 청춘을 세 번이나 돌려다오 젊음이 다오 긴 내 인생의 애원이라 한다. 못다한 그 사랑도 세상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아싸! 아재 박수 한번 더 나가있어. 고맙습니다. 아싸! 하! 아싸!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이 다오. 아싸! 긴 내 인생에 애원이라 한다. 지나간 그 옛날이 어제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어디 가느냐. 아, 차렷 경례. 이야, 고맙습니다. 우리 또 여기 철마 한우축제를 오니까 청춘을 돌리고 싶은 우리 형님 누나들이 너무 많이 계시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은 첫 문을 갖다가 이렇게 살 열어놔면 나중에 이제 뒤에 나올 사람들은 아이고 오늘 분위기가 이런 분위기구나 이래가지고 딱 오늘 분위기에 맞게끔 한번 또 싹 놀아드릴 테니까 저기 뭐 혹시나 지금 전화기 꺼내가지고 이웃에 있는 우리 형님 누나들 버드리 공연 다 왔다고 소문 좀 많이 내주이소. 예, 그러면 그 사람들을 이제 나중에 저녁에 나오면 그 사람들한테 이제 싹 우리 또 엿 팔아먹고 이런 거 할게요. 그리고 저기 뒤에 서가 계시는 형님 누나들 저놈의 새끼가 뭐 엿 팔까 싶어가지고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첫 시간에는 뭐 안 팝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오셔가지고 같이 즐겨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아시겠죠? 예. 그러고 뭐 또 동생이 이야기하는데 솔직히 누야 동생이 뭐 물어보면 높임말 써요? 반말해요? 반말하지요. 그러면 누야 내가 아무리 봐도 내가 누야보다 동생 같잖아. 어? 네가 동생이야? 어 그래? 어? 근데 주름살은 내보다 많은 것 같은데. 세월이 올해 아직 환갑은 안 되지요. 그러면 올해 연세가 18. 아, 그러면 내가 19이니까 니 내보다 동생이네. 고맙다 동생. 악수 맞아. 아유, 아, 자, 우리 요 동생한테 건강하고 오래 살라고 요 복분자 하나만 줘요. 아이고 아재.
예. 아, 세월이 아까워서 한 곡 더 하라고요? 야, 오늘 참 내가 각설이 생활 10년 만에 똑같은 노래를 갖다가 한 개씩 꼴짝꼴짝 주면서 똑같은 노래를 갖다가 네 번 부르겠네. 진짜 처음인 것 같네요. 이야, 우째 뭐, 아이고, 아이고, 예, 형님 불러야지, 예. 불러야지, 예. 예. 아니, 마이크는 안 되고.
나이가 전부 나처럼 지긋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그 아까운 시간을 제가 안 아깝게끔 충분히 내가 만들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시작해서 우리 형님, 제가 이제는 우리 또 보니까 나이 지긋하신 형님 누나들 많이 계시고 하니까 제가 뭐 앵무새도 아니고 계속 노래만 지껄이고 뭐 하면 조금 그렇잖아요, 그죠? 가수도 아니고. 그러면 이제 뒤에 있는 북장도 신나게 한번 두드려 패 드릴 테니까 한번 들어보시고 여러분들이 아이고 그래도 즐겁게 한번 놀아보자. 청춘은 내가 옛날에 소시적 그 마음 그대로 한번 신나게 한번 놀아봅시다. 아, 예, 고맙습니다. 자, 아이고 우리 아재도 한번 놀아보자 이러니까 그러면 우리 또 누이 아들 옛날에 그 찔레꽃 뭐 이런 거, 그 다음에 그 섬마을 선생님 사건 이런 거 그런 거 가지고 신나게 한번 놀아드릴 테니까 형님 누나들이 이제 노래를 부르고 저는 신나게 한번 또 두드려 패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두드려 패고 나서 조금 있다가 이제 말미에 우리 형님 누나들 청춘을 갖다가 싹 한번 더 돌리려고 내가 형님 청춘에 돌려다오 또 한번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까 그 옆에 계시던 분이 딸이에요, 며느리예요? 이쪽이 딸이에요? 그리고 그 옆에 있는 사람은 큰딸. 아, 이쪽은 딸이고. 아, 그 옆에 있는 사람은?
부인이지.
아, 예? 딸이 아니고? 나 또 젊어가지고 딸인 줄 알았네. 야, 그리고 딸이나 되니까 이런데 아버지 모시고 이래 오죠, 그죠? 그 며느리 그 개 같은 년들은 바빠갖고 명절 때도 잘 오도 안 하고, 그죠? 누야 맞지? 아, 누야가 아니지. 19살 순자야 맞지? 그러니까, 아이고, 이거는 이제 요 갖다 놓고. 자, 그러면 신나게 이제 한번 두드려 패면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형님 누나들이 좋아하는 찔레꽃 섬마을로 신나게 한번 두드려 패면서 갑니다. 차렷 싸가지 있게 경례, 여기서부터 저기까지. 아싸!
차렷 싸가지 있게 경례.
아유, 고맙습니다. 괜찮아요? 볼만은 해요? 아유, 고맙습니다. 야, 그리고 저기, 아이고, 아재, 뭘 또 자꾸 이 또. 아예, 예, 알겠습니다. 아이고, 자, 그러면 뭐 앉아 계시는 분보다 요즘은 뭐 자본주의 시대가 돼가지고 노래방 기계도 돈을 넣어야 노래가 나온다 아닙니까? 그지야? 그리고 저 아재가 자꾸 노래방 기계에다 돈을 또 넣고 이러니까 그러면 청춘을 돌려다오 한 개만 또 더 해드리고, 야, 태어나고 이제 내가 이거 청춘을 돌려다오를 얼마나 많이 돌리는 거 한 곡만 딱 더 해드리고, 이제는 또 북 4개 꺼내놓고 요 장구 2개 또 이빠이 재놓고 해가지고 들고 뛰고 한번 또 신나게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야, 그래도 볼만하지 야. 솔직히 저 위에 저 가수들 오는데 가봐. 아침부터 그 가수 나빠지게 한번 볼 거라고 새벽부터 가고 그 앉아가고 기다리는데도 내가 좋아하는 가수는 절대 나오지 않고 그 반가워가지고 손 흔들고 막 이래도 눈길 하나 안 마주치고, 그지요? 근데 여기는 뭐 직접 내려와가지고 어이 순자야 왔나, 영자야 왔나, 악사 맞아. 그 봐봐, 이렇게 눈과 눈을 마주치고 또 서로 또 아까 누나하고 뭐 또 성남도도 같이 이렇게 형성이 되고, 이야, 정간에는 돈이 많은갑다. 야, 전신에 메이크업 끼고 다니네. 이야, 누나 뭐 목에 이 스카프 내가 밥상 본 줄 알았더만, 이야, 그것도 뭐 메이크네. T자로 시작되는 거. 이야. 아, 예, 아재.
아니, 노래 부르라니까.
어? 그러니까, 자, 노래 부르라고. 왜냐면, 우리 지금 엔지니어가 바빠가지고, 잠깐 저기 볼일 보러 가니까, 이제, 저쪽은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저거, 베트남산이에요. 우리가 인건비가 좀 떨어져가지고, 그 베트남에서 여자를 데리고 왔는데, 한국말을 잘 몰라. 그래가지고 청춘을 돌려다오 일곱 글자를 찍어야 되는데 이제 아마 청춘을 해갖고 세 자를 찍어놨을 거야. 맞지? 봐라. 어이구, 찍어놨네. 야, 막대기 떨어져 나갈 것 같다. 좀만 줄이. 청춘을 돌려다오. 한번 보여주면 되겠습니까? 다오. 길긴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못다한 그 사랑도 세상 같은데 가는 세월 막을 수는 없지 않느냐. 청춘아 내 청춘아 어디 가느냐. 아싸! 하하! 아싸! 청춘을 돌려다오 젊음이 다오. 어서오세요. 긴 내 인생의 애원이란다. 지나간 그 새날이.